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감기나 몸살에 걸렸을 때 평소에 그렇게 좋아하던 음식도 쳐다보기 싫고 심지어는 음식 생각만 해도 울렁거렸던 경험 있으신가요? 꼬르륵거리는 배를 부여잡고서도 아, 뭘 먹어야 할까 하고 고민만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잠이 들었던 그런 서글픈 날 말이죠. 오늘은 바로 이 오래된 궁금증. 우리가 아프면 왜 그렇게 입맛이 뚝 떨어지는 걸까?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 몸을 위해 어떻게 해야 잘 먹고 빨리 회복할 수 있을까? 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볼까 합니다. 단순히 몸이 아파서 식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생체 방어 메커니즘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우리 몸의 신비로운 작동 원리를 탐구하는 미스터리 탐험을 떠나볼까요? 이 영상이 끝나면 아마 아플 때의 입맛 상실이 단순히 불편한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의 지혜로운 방어 전략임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아플 땐 잘 먹어야 해 라는 말, 이 말만큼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말이 또 있을까요? 어릴 적부터 엄마, 할머니는 물론이고 심지어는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까지 아프면 잘 먹고 힘내서 빨리 나아 라고 조언하곤 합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잘 먹어야지 하고 다짐하곤 하죠. 그런데 막상 몸이 아파오면 밥 한 숟가락 제대로 뜨는 것조차 너무나 힘든 게 현실입니다. 입맛은 온데간데 없고 심지어 좋아하는 음식 냄새마저 역하게 느껴질 때도 있죠. 도대체 왜 이런 모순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걸까요? 우리 몸은 왜 회복에 필수적인 먹는 행위를 스스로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몸의 복잡하고도 정교한 면역 시스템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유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플 때 입맛이 없어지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 때문입니다. 몸에 병원균이 침입하거나 손상이 발생하면 우리 몸은 즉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전면적인 방어태세에 돌입합니다. 이 과정에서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고 동시에 시토카인이라는 아주 중요한 화학 물질들이 분비됩니다. 시토카인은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메신저 역할을 하며 염증을 유발하고 병원균을 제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시토카인 중 일부는 놀랍게도 뇌의 시상하부에 작용하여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몸이야. 지금은 맛있는 음식 찾아 먹을 때가 아니야. 외부 침략자와 싸우는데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야 해. 라고 뇌에 강력하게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중요한 국가적 비상사태를 앞둔 군대에게 지금은 식량 보급보다 전투 준비가 우선이다 라고 명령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러한 염증 반응은 몸을 치료하고 회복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이지만 부수적으로 식욕 감소라는 불편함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 몸의 에너지 배분 전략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평소에 우리가 음식을 먹고 소화시키는 과정에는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위장이 활발하게 움직여야 하고 소화 효소가 분비되어야 하며 영양소가 흡수되는 등 일련의 복잡한 과정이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몸이 아플 때는 외부에서 침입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와 싸우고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복구하는데 우리 몸의 모든 가용한 에너지를 총동원해야 합니다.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소화에 에너지를 낭비할 여유가 없는 거죠. 우리 몸은 매우 효율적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당장 더 시급하고 중요한 임무, 즉 병원균과 싸우는 일에 에너지를 우선적으로 배분하기 위해 식욕을 줄여버리는 것입니다. 몸이 소화에 쓸 에너지는 없어. 지금은 병원균 박멸과 회복에 집중해야 해. 라고 판단하고 에너지 사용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 몸이 정말 똑똑하고 지혜롭게 위기 상황에 대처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세 번째로는 미각과 후각의 저하 또한 입맛을 잃게 하는 중요한 원인입니다. 감기나 독감에 걸리면 콧물이 나고 코가 막히면서 냄새를 잘 맡지 못하게 되죠. 그런데 냄새를 맡지 못하면 음식의 맛도 제대로 느끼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음식의 맛을 느낄 때는 단순히 혀의 미뢰뿐만 아니라 코의 후각 수용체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후각과 미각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음식의 풍미를 결정하는 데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가장 좋아하는 스테이크나 치킨을 먹는데 그 음식의 고유한 냄새도 맛도 제대로 느껴지지 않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마 금세 흥미를 잃고 먹기를 포기하거나 억지로 먹는다고 해도 아무런 즐거움을 느끼지 못할 겁니다. 아플 때는 이러한 미각과 후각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 자체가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고 심지어는 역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 음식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하는 말이 바로 이때 우리의 답답한 심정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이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우리 몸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의 성장 억제를 위해서도 식욕을 떨어뜨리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병원균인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도 증식하고 성장하려면 우리 몸의 영양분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은 병원균에게 영양분을 공급하지 않기 위해 일부러 식욕을 줄이는 일종의 굶주림 전략을 펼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살모넬라균 같은 특정 박테리아는 스스로 숙주를 너무 빨리 죽이지 않기 위해 혹은 숙주의 회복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를 내기도 한다고 해요. 너희 같은 침략자에게 내 몸에 소중한 영양분을 줄 순 없지 라고 외치는 우리 몸의 필사적이고도 치밀한 방어 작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처럼 아플 때 입맛이 없는 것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우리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치유하기 위한 복잡하고 지능적인 생존 전략의 일환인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 몸의 지혜로운 방어 메커니즘 때문에 입맛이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굶는 것이 능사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의 회복을 더디게 할 수 있어요. 아플 땐 잘 먹어야 한다는 말이 괜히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기능하고 병원균과 효율적으로 싸우려면 충분한 에너지가 필요하고 이 에너지는 오직 음식으로부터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살모넬라균에 감염되었을 때 억지로라도 영양을 공급받은 쥐들이 자발적으로 먹은 쥐들보다 훨씬 더 오래 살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영양 섭취가 면역력 유지와 회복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 몸이 침략자에게 빠르게 반응하고 면역 기능을 충분히 발휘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필수 지방산 등 다양한 필수 영양소가 세포에 끊임없이 공급되어야 해요. 영양 결핍은 면역 세포의 기능을 약화시키고 결국 회복을 더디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입맛 없는 아픈 몸을 위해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는 현명한 대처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플 때는 위장 기능도 평소보다 약해져 있기 때문에 평소처럼 즐기고 기름진 음식은 소화하기 버겁고 오히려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부드러운 음식이 최고죠. 따뜻한 죽이나 스프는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수 영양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단호박죽, 야채죽, 닭죽 등 다양한 종류의 죽을 번갈아가며 먹어보는 것도 좋고 부드러운 계란찜이나 맑은 국물 요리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많이 먹기보다는 소량씩 자주 섭취하여 몸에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맛이 너무 없다면 평소 좋아하는 부드러운 과일, 바나나, 사과 등이나 요거트 등으로 가볍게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중요한 것은 영양분이 풍부하면서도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음식들로 아픈 몸을 부드럽게 달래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플 때는 열이 나거나 땀을 많이 흘려서 쉽게 탈수될 수 있습니다. 탈수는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저하시키고 회복을 더디게 만들 수 있어요. 물을 충분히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고 몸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세요. 맹물이 마시기 힘들고 지겹다면 따뜻한 보리차, 생강차 또는 과일을 우려낸 물 등 은은한 맛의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너무 달거나 자극적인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는 체온 조절, 영양소 운반, 노폐물 배출 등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생체 활동에 필수적이므로 아플 때는 특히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세 번째, 충분한 휴식은 모든 치료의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좋은 음식을 먹더라도 충분히 쉬지 않으면 몸은 제대로 회복할 수 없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면역 시스템을 재정비하며 에너지를 비축합니다. 우리가 활동할 때 소모되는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모든 에너지를 치유 과정에 집중시키는 것이죠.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몸이 힘들 때는 모든 일정을 잠시 멈추고 충분한 시간 동안 편안하게 쉬는 것이 최고의 치료법입니다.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것보다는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회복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억지로 굶지 마세요. 식욕이 없다고 해서 아예 아무것도 먹지 않고 굶는 것은 오히려 몸의 회복을 방해하고 면역력을 더욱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최소한의 칼로리와 다양한 영양소가 꾸준히 필요해요. 굶게 되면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근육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으려 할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죽이나 스프 한두 숟가락이라도 좋으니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섭취해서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으려고 애쓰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먹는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량을 줄이고 간격을 짧게 가져가면 위에 부담도 덜하고 꾸준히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하는 음식 중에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것을 소량 섭취하여 기분 전환을 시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증상이 지속되거나 심해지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스스로 해결하려다 병을 키우거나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만약 고열이 계속되거나 극심한 통증이 동반되거나 아무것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상황이 며칠간 지속된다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 선생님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건강을 회복하는 길이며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소중하니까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아플 때 왜 입맛이 떨어지는지, 그리고 이럴 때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정교하게 움직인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셨기를 바랍니다. 아플 때 무작정 입맛이 없다고 포기하거나 자책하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우리 몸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현명한 대처 방법들을 활용해서 건강하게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최고지만 어쩌다 아플 때는 잘 관리하고 보살펴서 빨리 회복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과 행복한 순간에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다음번에도 더욱 흥미롭고 재미있으면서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가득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언제나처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